문단이팜에서요. 타임세일에 오이지를 주문했어요. 오이지 주문했는데 작년에 우리 애한테 오이지를 요거를 무쳐줬더니 잘 먹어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오이지 요거를 주문을 했는데요. 사장님이 보리새우를 요렇게 또 서비스를 넣어주셨네요. 넣어주셨고, 오이지 저는 요거 삶는 거를 요렇게 샀어요. 짜갖고 이렇게 나중에 바로 무쳐 먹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요거 이렇게 세 팩을 주문했습니다. 이렇게 사장님이 안전하게 팩에 이렇게 넣어 주셨고요. 뭐 간단하게 요거 냉동실이나 해놨다가 조물조물 무쳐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사장님 요거 맛있게 잘 먹겠고요. 아마 간편하게 드시기는 요렇게 또 담는 것보다는 괜찮을 것 같아서 주문했습니다. 사장님 수고 많으셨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